고민 끝에 어, 금고를 구입을 하게 됐어요.
네.
하고 나서 음, 거기다가 이제 처음에는 제가 끼던 액세서리도 <laughs> 집어넣고 뭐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연평만신입니다.
선생님, 오늘은 제가 드릴 질문이 우리가 이제 돈을 벌면 뭐 지갑에 넣을 수도 있고 뭐 은행에 넣을 수도 있지만 그 돈을 어떻게 보관하냐에 따라서 또 돈을 더 불러오는 재물이 늘어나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. 음, 음, 음. 쉽게 말해서 돈에 돈을 불려야 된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어디에 투자를 한다거나 비트코인이나 주식이나 뭐 적금이나 땅에다 묻어라, 뭐, 뭐 건물을 사라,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건물을 사고 비트코인을 하려면 종잣돈이 있어야 되잖아요.
음. 네. 네. 네, 맞아요.
우선 정말 내가 돈을 벌고 싶다 그런다면 집에다가 금고를 하나씩 구입을 해서 하셔서 갖고 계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아, 네, 네. 금고를 뭐 크든 작든.
응. 응.
네.
이왕이면 그래도 뭐 남들이 들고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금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요새는 금고를 구입할 수 있는 그런 데가 많기 때문에 그래도 어, 나만의 금고, 내 집에 금고에다가 금고를 구입을 하시면 어, 거기에다가 이제 뭐 돈을 넣든 뭐를 하든 그러나면 재산이 조금 불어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. 네. 네. 음.
제가 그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제가 어느 날 아, 금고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.
네. 네. 네.
정말로.
음.
그래서 내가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그래서 나 이상하게 금고가 사고 싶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금고 사, 금고 사면 괜찮아. 그랬더니 그분도 이제 무속 선생님이셨는데 금고 사봐, 그럼 좋은 일 있을 거야 라고만 얘기를 해, 해주셨거든요.
네.
고민 끝에 어, 금고를 구입을 하게 됐어요.
네.
하고 나서 음, 거기다가 이제 처음에는 제가 끼던 액세서리도 <laughs> 집어넣고 뭐 월급 같은 거 이제 벌어온 돈을 조금 조금씩 넣고 이제 했었는데 어, 그러다 보니까 자꾸 그게 저금통에 돈 넣는, 애기들이 저금통에 돈 넣으면 재미나잖아요.
네, 네, 맞아요. 어릴 때.
그런 습관처럼 자꾸 돈이 자꾸 거기 들어가게끔 일이 자꾸 다, 그러니까 생기더, 열 수 있는 일이 자꾸 생기더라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음. 네. 음.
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제가 주변 분들한테 금고를 사봐, 어, 그렇게 얘기 권유를 해드렸더니 그분들도 금고 사서 음, 그래도 나갈 돈이 좀 덜 나가는 것 같고 어, 나 그래도 금고에 좀 있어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걸 보면 아, 이게 금고가 정말 은행에만 있는 게 금고가 아니라 집에도 개개인한테 금고가 있으면 자기가 건물을 사던 뭐를 하던 어, 종잣돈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내가 부를 축적할 수 있, 는 열쇠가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제가 가끔씩 이제 손님들한테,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어, 이거를 구입을 하셔서 어디에다가 놓으세요라고 얘기를 전해드리거든요.
네.
네, 오늘 그게 깨졌네요. 이렇게 방송에서 <laughs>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는 걸 보면, 네, 이게 어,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정말 절실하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한 번쯤 정말 고려를 해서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